Ooh, I don't need no fairy tale. I don't need no.
안녕하세요, Escape입니다. 십이월 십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한 주간 진행되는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는 람파다티 코모다, 오셀럿 로커스트, 우베르막트 에스씨원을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며 그로티 X80 프로토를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할인으로는 아케이드 구매가를 삼십 퍼센트, 시설의 구매가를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며 모든 차고 열 개짜리 아파트와 일반 차고들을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티에이 달러 및 경험치 배수 이벤트로는 스턴트 레이스의 변신 레이스 플레이 시 돈과 경험치를 세 배, 그리고 타임트라이얼 플레이 시 돈과 경험치를 세 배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카지노 포디움의 이동수단은 베네펙터 스털링 지티로 변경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타임 트라이얼의 위치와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규모 업데이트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필요한 품목만 구매하시고 돈 많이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타임 트라이얼은 꼭 도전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